자타공인 운정 최고의 상권 야당역! 지금 그 아성을 넘보는 또 다른 상권이 뜨고 있다죠. 바로 운정역! 보세요. 가장 확실한 자리, 든든히 꿰차고 있는 건 역시 월드타워 십 차. 와, 벌써 이만큼이나 올라갔네요. 조만간 운정역 랜드마크 탄생 예정. 여기 이 층을 주목해주세요. 눈에 확 들어오는 게 누가 봐도 딱 맛집 자리. 이백일에서 이백사 호, 이백구에서 이백십사 호까지 다양한 호실 가능한데요. 특히 여기는 테라스까지 있어 더욱 활용폭이 넓습니다. 프랜차이즈 음식점은 기본이고요. 맥주펍, 브런치 카페, 미용실, 애견 카페 등을 추천합니다. 서둘러 문의주세요. 제이의 야당이 될 운정역, 가장 확실한 자리, 오직 월드타워 십 차뿐입니다.